안녕하세요. 저희는 치위생학과 치퀸 팀입니다. 저는 발표를 맡은 대표 학생 유수아 학생이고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이렇게 3단계로 진행됩니다. 저희의 캡스톤 준비는 이번 연도 3월부터 시작해 6월 말까지 장장 4개월에 걸쳐 진행되었습니다. 준비 과정은 캡스톤 계획서 작성, 회의, 영상 촬영 및 편집, 마지막 최종 결과물을 제작했습니다. 캡스톤 계획서에는 저희가 촬영할 수기구를 정하고 유튜브 컨텐츠를 기획했고, 회의는 코로나 상황인 관계로 대면과 비대면을 번갈아가며 진행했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수기구의 참견이라는 컨텐츠 배경 준비와 수기구 적용을 할 수 있는 팁 동요 영상, 올바른 적용 방법 영상 등 다양한 컨텐츠를 촬영하고 편집했습니다. 최종 결과물은 이와 같이 결과 보고서, PPT, 발표 준비 순으로 이어갔습니다. 다음으로는 저희의 유튜브 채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이름은 치킨이고 수기구, 익스플로어와 유니버설 큐렛에 대한 수기구 적용 영상을 제작해 수기구에 어려움이 있는 학생들과 치과위생사를 꿈꾸는 학생들에게 도움을 주는 방향으로 제작했습니다. 저희는 채널을 시리즈로 구성해 한눈에 들어오기 쉽고 재미난 컨텐츠를 제작했는데, 우선 수기구의 참견이라는 컨텐츠를 만들어 익스플로어와 유니버설 큐렛 두 가지 기구편으로 구성하였고, 각 챕터를 나눠 기구 소개, 참견, 올바른 기구 적용편으로 나눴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한 이유는 다른 영상들과 차별화를 두기 위해 다양한 형식으로 제작했고, 통일성 있게 제작함으로써 주제가 뚜렷하고 기구들에 대한 공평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게끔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마지막 컨텐츠론 수기구 적용을 쉽게 할 수 있는 팁을 동요로 제작해 기억에 남고 재밌게 익힐 수 있고 희소성이 굉장히 높은 컨텐츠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이처럼 저희는 많은 조사를 통해 저희의 채널이 다른 채널에 비해 더욱더 제3자들에게 정보를 제공하고 교육 내용을 전달함으로써 우리 자신도 다시금 그 내용에 대해 되새길 수 있고 결국 저희의 궁극적인 목표인 수기구 능력 향상이라는 것에 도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계획적으로 매주 이틀 정해진 시간에 올려 구독자들에게 신뢰감을 형성하고 실제 유튜브 채널처럼 전문성을 향상시켰습니다. 그 외로는 브이로그나 NG 영상을 제작해 댓글 소통을 활성화시키고 친밀감을 형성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그동안 찍은 영상을 짧게 편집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치킨.
이게 바로 익스플로러인데요. 이 날을 보면 포인트와 팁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수기구에 고통받는 자여 여기로 오라.
정확한 수기구 적용법. 수기구의 참변 시즌 1.
수기구의 참견 시즌
다 잘했는데 손고정은 설면이 아니라 절단면에다가 대어야 합니다.
전용 펜잡기로 잡아야 올바른 적합 방법이라고 알 수 있습니다. 삽입 전 올바른 팁을 찾아야 하는데 손고정을 하고 이렇게 치아 장축과 사선이면 올바르지 않은 팁이고 평행이어야 올바른 팁입니다. 지금부터 전치부 상악 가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면의 포지션은 7시에서 8시이고 치아 장축 중앙에 팁을 놓고 치은연 1, 2mm 상방에서 적합한 다음 경도의 측방압으로 삽입합니다.
잡는 법은 modified pen grasp 올바른 팁 치아 장축에 평행하게 하지요. 스테로드 그래프시 경도의 측방압으로 세 번 고른 수직 운동 전치부 시작.
지금까지 저희 치위생학과 치킨조의 캡스톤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